한국 초등학생이 미국 교육 전문가를 박살냈습니다. 세계 일 위 교육 모델을 자처하던 미국의 고위 교육 자문 교수. 한국이요? 잘 포장된 작은 나라일 뿐이죠. 그는 단언했습니다. 그는 한국을 무시했고 저 나라는 과장된 이미지일 뿐이라고 공식 석상에서 발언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한국에 직접 발을 디딘 순간 모든 것이 박살났습니다. 그의 인생을 바꿔놓은 초등학생의 한마디. 그의 마지막 자존심은 결국 송도 골목에서 망신당하며 무너집니다. 오늘 이야기. 절대 한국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미국 교수의 몰락 실화. 지금 시작합니다. 그 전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마이클 맥라렌입니다. 하버드 교육정책연구소 소속으로 미국 공교육 혁신 프로젝트를 총괄하고 있어요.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미국 교육부 회의실에서 한 장관이 모니터를 주먹으로 내리치며 소리쳤죠. 당장 이걸 내려! 화면 속에는 한국 학생들이 만든 에이아이 학습 플랫폼이 엠아이티가 삼 년 전 개발한 기술을 완전히 뛰어넘었다는 뉴스가 떠 있었어요. 그걸 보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몇 달 전부터 제가 확인하는 모든 교육 자료와 논문, 투자 지표에 K-에듀케이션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기 시작했죠. 한국은 이미 실전 에이아이 기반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학생별 맞춤 진단, 무인 코칭 시스템, 자동 포트폴리오 분석. 이런 단어들이 넘쳐났어요. 심지어 어떤 기자는 미국이 십 년 후 도달할 미래 교육을 한국은 이미 지난달부터 운영 중입니다 라고 썼죠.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미국 언론은 그것을 극찬했고 전 세계 교육 플랫폼 투자금이 한국으로 몰렸어요. 그 순간부터 제 인생 전체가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수십 년간 미국 교육 모델을 세계 기준이라 믿어왔고 세계는 우리를 따라와야 한다고 확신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반대였어요. 한국을 벤치마킹하라. 그 말이 저를 가장 깊은 수치심에 빠뜨렸죠. 저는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작은 나라가 교육 강국 미국을 앞설 수 있단 말인가요? 연구소 동료들은 한국이 교육에 투자한 시간을 봐라라고 말했지만 저는 인정할 수 없었어요. 미국의 자존심이자 제 자존심이 걸린 문제였으니까요. 매일 아침 뉴스에서는 한국의 교육 혁신 사례가 쏟아져 나왔고 저는 그것을 볼 때마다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한국에 가겠다. 그리고 저 나라가 얼마나 과장된 이미지에 불과한지 내가 증명하겠다. 서울은 안 갑니다. 서울은 전 세계에 보여주는 쇼윈도일 테니까요. 저는 덜 알려진 세종과 송도로 향하기로 했어요.
사람들이 진짜 한국을 보지 못하는 틈에 나는 그 실체를 폭로할 겁니다. 나를 무너뜨린 그 나라의 반격을 시작하겠어요. 그날 이후 저는 한국을 반드시 무너뜨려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한국은 허풍만 가득한 나라일 뿐이라고요. 서울은 포장만 잘 돼 있을 거고 세종, 송도, 듣기 좋은 이름만 가진 시골 마을이겠지 생각했죠. 제가 탄 리무진이 세종시 정류장에 도착했을 때 저는 비웃음을 참을 수 없었어요. 여긴 아무것도 없겠군. 십 분 만에 모든 걸 확인하고 돌아가겠어. 그런데 그 순간 제가 발을 디딘 곳은 마치 에스에프 영화 속에서나 볼 법한 미래도시였습니다. 시청 건물로 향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건물에 다가가자 자동문이 열리며 환영 메시지가 떴고 계단 대신 에너지 절약형 엘리베이터가 마치 저를 기다렸다는 듯 문을 열었죠. 버튼을 누르기도 전에 제 체중, 움직임, 위치를 감지해 층을 인식하더군요. 이게 말이 돼? 저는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부에 들어가니 접수 창구가 하나도 없었어요. 대신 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에이아이 터치 패널 네 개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떨리는 손으로 여권을 대자 화면이 자동으로 제 언어로 전환되고 눈 깜짝할 사이 삼 단계 안에 모든 민원 처리가 완료됐습니다. 미국에선 한 시간을 기다려도 처리 못할 일이 단 삼 분 만에 끝났어요. 그리고 터치 패널 오른쪽에서 제 인생을 뒤흔든 존재를 만났습니다. 외국인 전용 에이아이 법률 상담 로봇이었죠. 로봇이 말을 걸었어요. 저를 이름으로 부르며 체류, 세금, 교육 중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물었습니다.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제 이름을 어떻게 안 거죠? 그 순간 로봇의 눈이 빛났고 제 여권 정보를 스캔해 입국 목적까지 파악했다는 설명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이건 분명 연극이야. 일부러 나를 위해 준비해둔 쇼잖아. 저는 무너지는 자존심을 붙잡으며 중얼거렸어요. 그런데 주변을 보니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이 이 시스템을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구십 대로 보이는 할머니도 휠체어를 탄 외국인도 초등학생 아이도 모두 어려움 없이 이용하고 있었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내가 알던 한국은 존재하지 않았던 겁니다. 내가 폭로하러 왔던 그 허상 뒤에는 미국보다 몇 광년은 앞선 미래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별 볼 일 없을 줄 알았던 세종. 입국 십 분 만에 제 모든 신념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오전 십 시 세종시청 민원센터에서 저는 한국의 공공서비스 시스템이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증명하려 했습니다. 일부러 가장 복잡한 서류 업무를 선택했어요. 외국인 체류 관련 신고, 거주지 확인서 발급, 납세 확인까지. 미국에선 반나절이 걸리는 일들이죠.
이 정도면 한국의 허점을 드러내기 충분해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권 한 번 대니 모든 절차가 자동으로 진행됐어요. 저는 그저 화면에 뜨는 동의 버튼만 눌렀을 뿐인데 삼 분도 안 돼 모든 서류가 완료됐습니다. 이건 말도 안 돼, 직원도 없었는데. 저는 도저히 믿을 수 없어 일부러 프린터에 문제가 생긴 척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런데 나타난 건 서류를 든 직원이 아니라 인공지능 로봇이었습니다. 로봇이 저에게 다가와 용건을 물었고 프린터 오류를 즉시 감지했어요. 그리고는 기계를 열고 재빠르게 문제를 해결한 뒤 출력이 완료된 서류를 조심스럽게 건넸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인간적이어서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그 장면을 촬영하던 한국인 청년이 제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로봇, 한국 고등학생이 만든 거예요. 지역 중소기업과 협업해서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대학원생들이 수년간 연구해도 만들지 못하는 기술을 고등학생이 만들었다니요? 혹시 이 로봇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더 알고 싶으세요? 청년이 물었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청년은 제게 로봇의 내부 시스템을 설명했습니다. 단순한 인공지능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학습하며 민원인의 감정까지 분석하는 초고도 시스템이었어요. 심지어 미국 엠아이티에서 개발 중인 감정인식 기술보다 이 년은 앞서 있었습니다. 저는 숨이 막히는 것 같았어요. 내가 비웃던 나라가 이미 미래를 일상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미국은 여전히 학술지에 논문을 발표하는 데 집중하고 있을 때 한국은 이미 그 기술을 실생활에 구현하고 있었어요. 처음으로 저는 제 신념이 완전히 잘못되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저에게 있어 처음으로 고개를 떨군 순간이었어요. 세종시 민원센터에서 겪은 이 대참사는 제 자존심에 크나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송도. 저는 이곳이 전시용 신도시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쁘게 만든 모델하우스 같은 느낌, 겉보기에만 화려한 도시겠지 확신했죠. 세종에서의 충격이 있었지만 송도는 분명 다를 거라 믿었어요. 설마 한국의 모든 도시가 그렇게 발전했을 리 없어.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마주친 광경에 저는 또 한 번 충격에 빠졌습니다. 사람이 거의 없는 도로에서 움직이는 무인 트램이 조용히 지나갔어요. 건물 외벽에는 스마트 대기질 센서가 붙어 있었고 쓰레기통 옆에는 자동으로 쓰레기를 분류하는 자동 분리수거 분류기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호기심에 그 분류기에 커피컵을 넣어봤어요. 그러자 기계가 컵에 플라스틱 뚜껑, 종이컵, 액체 찌꺼기를 완벽하게 분리하며 소리쳤습니다. 재활용률 구십팔 퍼센트 달성 중. 시민 여러분의 참여에 감사드립니다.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이었죠. 호텔로 향하는 길에 들른 식당에서는 로봇이 음식을 서빙하고 있었어요.
카페에 앉아있는 초등학생들은 태블릿으로 코딩 수업을 듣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건 특별 행사인가 싶어 점원에게 물었더니 매일 있는 일상적인 풍경이라는 답변을 들었죠. 이건 완전히 통째로 설계된 미래 도시야. 저는 충격에 빠져 중얼거렸습니다. 이 도시가 미국의 어떤 도시보다 앞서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내가 평생 꿈꿔온 스마트 시티가 이미 여기 완성되어 있었죠. 저는 그걸 견디지 못하고 카페에 앉아있던 초등학생 한 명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이거 학교에서 시켜서 하는 거야? 그냥 놀고 싶은 거 아니야? 저는 그들이 강제로 이런 공부를 하고 있다는 증거를 찾고 싶었어요. 그런데 소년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희는 그냥 이게 재밌어요. 미국이 만든 에이아이도 공부했는데 한국 에이아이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질문하면 더 쉽게 설명해 주거든요. 아이의 눈에는 강제가 아닌 순수한 호기심과 즐거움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정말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어린아이의 입에서 나온 말 한마디가 제 마지막 자존심의 버팀목마저 무너뜨렸습니다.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저는 항상 우리가 세계 최고라고 믿어왔어요. 그런데 이 작은 나라 한국이 모든 면에서 우리를 앞서고 있었습니다. 송도에 발을 들인 순간 제 자존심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녁 무렵 저는 송도 차이나타운 쪽을 걷다가 갑작스러운 복통을 느꼈습니다. 빠르게 공중화장실을 찾으려 했지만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핸드폰으로 검색하려 했지만 배터리가 다 떨어진 상태였죠. 허둥지둥 뒷골목으로 들어가던 저는 결국 정말 큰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골목 구석에서 급한 용무를 해결하려는 순간 거기서 뭐 하세요? 라는 외침과 함께 몇몇 시민과 자원경찰이 몰려왔어요. 머리 위에선 씨씨티비가 제 모습을 촬영 중이었고 주변 상점의 방범 카메라도 전부 저를 향해 있었습니다. 최첨단 도시답게 모든 곳이 감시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었던 거죠. 더 끔찍한 사실은 그 모습을 어떤 유튜버가 라이브로 촬영하고 있었다는 점이었어요. 그 영상은 단 하루 만에 송도에서 진상 부린 미국 교수라는 제목으로 이십만 회 이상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저는 완전히 망신을 당한 거죠. 호텔로 돌아가려 했지만 프론트에서는 연장 거절 통보를 받았어요. 죄송합니다만 예약이 모두 차서 더 이상 머무실 수 없습니다. 분명 제 영상을 본 후 내린 결정이었겠죠. 미국 대사관에서는 사실 확인 요청 메일이 와 있었고 심지어 제 연구소 동료들까지 그 영상을 보았다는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거리에서는 사람들이 저를 알아보고 수군거렸어요. 어떤 사람들은 노골적으로 손가락질을 하기도 했죠. 한 현지 기자가 마이크를 들이밀며 물었습니다. 맥라렌 교수님, 한국의 공공질서를 무시한 이유가 뭔가요? 저는 기자의 마이크 앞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변명했습니다.
이건 오해입니다. 문화 차이입니다. 저는 단지 급한 상황이었고, 하지만 제 말은 아무도 설득시키지 못했어요. 모든 사람의 눈빛은 똑같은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 자존심으로 한국을 얕보다가 한국한테 제대로 당했구나. 그날 밤 저는 근처 값싼 모텔에서 묵으며 참담한 심정으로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국 온라인 뉴스에는 저에 관한 기사가 실려 있었어요. 미래도시 한국을 폄하하러 간 하버드 교수, 공공장소 무단 사용으로 망신당해. 제 명성은 이제 회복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에서는 진짜 실수하면 용서받기 어렵다는 것을. 이곳은 모든 것이 연결되고 기록되고 공유되는 투명한 사회였습니다. 미국에서처럼 어깨를 으쓱하고 넘어갈 수 있는 일이 아니었죠. 저는 이제 송도를 떠나고 싶었지만 아직 보고 확인해야 할 것들이 많았습니다. 쓰라린 자존심을 부여잡고 저는 다음 여정을 준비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엔에이티오 산하 교육협력기구 소속 자격으로 모스크바에서 열린 러시아 복구 지원회의에 참석했습니다. 그곳에서 한국 망신 사건을 잊고 다시 제 전문성을 인정받을 기회라고 생각했죠. 마음 한켠에선 여전히 한국은 운이 좋았을 뿐이라는 생각이 남아 있었어요. 회의장에 들어서자마자 러시아, 중국, 유럽 대표들이 모여 무언가를 열심히 토론하고 있었습니다. 호기심에 다가가 보니 그들의 대화에서 또다시 한국이라는 단어가 들려왔어요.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스마트 교육 시스템은 한국이 세계 최고입니다. 러시아 교육부 차관이 말했어요. 송도와 세종은 국제시범 도시로 연구 대상입니다. 중국 대표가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베를린에 한국식 스마트 시티를 도입하려 합니다. 독일 대표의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죠. 회의장은 한국 이야기로 떠들썩했어요. 심지어 제가 발표할 차례가 됐을 때 첫 질문이 미국은 왜 한국처럼 교육 혁신을 이루지 못했나요? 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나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마이크를 꽉 쥐고 목소리를 높였어요. 그들은 다 미국에서 베낀 것들입니다. 기술도 시스템도 다 이 차 복사물이에요. 한국은 그저 미국이 만든 청사진을 실행에 옮긴 것뿐입니다. 그런데 회의장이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러시아 외교부 차관이 천천히 일어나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맥라렌 교수님, 미국은 이론을 잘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지금 현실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는 그걸 보고 있는 겁니다. 그 한마디에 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가 옳았어요. 미국은 논문과 특허와 이론만 쌓아왔을 뿐 실생활에 적용하는 데는 항상 뒤처졌던 거죠. 반면 한국은 기술을 일상에 녹여내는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러시아 대표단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맥라렌 교수님, 우리는 세계 최고 교육 전문가들을 모아 자문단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한국, 핀란드, 그리고 그는 잠시 망설이더니 미국도 포함시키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이 저를 완전히 절망에 빠뜨렸어요. 한국팀은 이미 승낙했습니다. 귀하께서는 미국 대표로 함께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그의 말은 분명했습니다. 이제 미국은 주도자가 아니라 여러 참가자 중 하나일 뿐이었어요. 러시아 회의에서 또 등장한 한국, 그리고 내 마지막 발악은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귀국 전 저는 송도 해변에서 마지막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바다를 바라보며 지난 이 주간의 경험을 되돌아보았어요. 일몰이 바다 위에 황금빛 길을 만들고 있었고 해변 산책로의 스마트 조명은 사람들의 움직임에 따라 발길을 자동으로 조절하고 있었습니다. 스마트폰을 꺼내 사진첩을 열었어요. 거기엔 제가 찍어둔 세종의 행정센터, 송도의 무인 트램, 에이아이 로봇과 대화하던 제 모습이 담긴 사진들이 있었습니다. 한국을 조롱하러 왔다가 오히려 그 발전상에 압도당한 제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었죠. 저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그래도 한국은 아직 부족해. 인구도 적고 땅도 작고 관리하기 쉽잖아. 미국처럼 거대한 나라는 이런 시스템을 도입하기 어려워. 그건 마지막 자존심으로 버티는 자기암시였어요. 해변을 걷다가 공원 벤치에 앉았는데 옆에는 한국인 노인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제게 미소를 지으며 영어로 물었어요. 미국에서 오셨군요. 한국은 어떻습니까? 순간적으로 저는 비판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입에서 나온 말은 전혀 다른 것이었어요. 놀랍습니다. 제가 알던 세계와 다르네요. 노인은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우리는 처음부터 독자적인 길을 걸었습니다. 세계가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도 우리만의 방식으로 도전했지요. 노인은 자부심이 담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인은 빠르게 배우고 더 빠르게 혁신하는 디엔에이를 가졌어요. 우리는 다른 나라들이 수십 년 걸릴 일을 단 몇 년 만에 해냈습니다. 그 말이 저를 더 부끄럽게 만들었어요. 노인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미국이 아직도 자신들이 세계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동안 우리는 이미 미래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이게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감히 물었습니다. 미국은 이제 따라잡을 수 없을까요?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어요. 글쎄요, 가능할까요? 미국은 여전히 잠재력이 넘치는 나라지만 자신들이 항상 최고라는 환상에서 벗어나야 할 겁니다. 해가 완전히 저물고 노인은 자리를 떠났습니다. 저는 바닷가에 홀로 남아 그 말을 곱씹었어요. 마음속으로는 인정했지만 여전히 입으로는 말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이 미국보다 앞서 있다라는 사실을. 그것은 제 정체성의 근간을 흔드는 인정이었으니까요. 그래도 끝까지 저는 한국을 완전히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하버드 강의실에서 저는 학생들 앞에 섰어요. 그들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제게 물었습니다. 교수님, 한국은 어땠어요? 정말 미국보다 앞서 있나요? 저는 잠시 침묵했어요. 제 머릿속에는 세종시의 에이아이 로봇, 송도의 스마트 시스템, 러시아 회의에서 받은 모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기억을 밀어내고 저는 대답했어요. 별거 없어. 다 보여주기용 기술이야. 핵심 기술은 여전히 미국이 앞서 있어. 학생들은 실망한 듯 했지만 더 묻지 않았습니다. 강의를 마치고 연구실로 돌아온 저는 책상 위에 놓인 보고서 초안을 보았어요. 미국 교육 시스템의 우수성 한국과의 비교 연구 제목을 달고 있었죠. 처음에 의도했던 보고서였습니다. 하지만 키보드에 손을 올려도 타이핑을 시작할 수 없었어요. 화면에는 빈 페이지만 남겨져 있었고 제 양심은 괴로웠습니다. 그때 핸드폰이 울렸어요. 러시아 대표단에서 온 메시지였습니다. 교육자문단 합류 여부를 알려주십시오. 저는 답장을 보내지 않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밖에서는 학생들이 종이 교과서를 들고 캠퍼스를 걸어다니고 있었어요. 한국에서는 이미 모든 학생이 태블릿으로 실시간 업데이트되는 교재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말이죠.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을 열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 화면 배경이 하버드 캠퍼스 사진에서 송도 야경으로 바뀌어 있었어요. 저도 모르게 바꿨던 겁니다. 내 손가락은 이미 진실을 알고 있었던 거죠. 다음 날 아침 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연구소 회의에서 저는 목소리를 높였어요. 우리는 한국의 교육 시스템을 연구해야 합니다. 그들이 어떻게 이론을 실전에 적용하는지 배워야 해요. 동료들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죠. 그리고 일주일 후 저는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미국 교육의 새로운 도전 한국에서 배울 점이라는 제목의 연구였어요. 그 자리에는 교육부 관계자들도 있었습니다. 제 발표를 들은 후 한 관계자가 물었어요.
그럼 맥라렌 교수님, 한국은 정말 우리보다 앞서 있습니까? 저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대답했습니다. 네, 특정 분야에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배울 수 있다면 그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 말을 하는 순간 어깨에서 무거운 짐이 내려가는 것 같았어요. 이제 저는 한국을 깎아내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인정하기도 어렵습니다. 그건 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요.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저 스스로도 모르게 바뀐 제 스마트폰 배경화면처럼 제 내면 깊은 곳에서는 이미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미국도 변할 것입니다. 변해야만 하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 교수의 이야기는 단순한 해외 사례가 아닙니다. 우리가 눈치채지 못한 사이 한국은 이미 세계를 선도하고 있었습니다. 세종시의 스마트 민원센터, 송도의 미래 기술들. 이것은 모두 우리의 자랑스러운 현실입니다. 우리 세대가 힘들게 일궈온 교육과 기술의 결실이 이제 세계 최강 대국까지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자녀들, 손주들이 당연하게 여기는 이 모든 발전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요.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우리가 흙먼지 날리는 거리에서 꿈꿨던 미래가 이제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가족들과 나누시고 한 번쯤 우리나라의 발전에 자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정말 참 멋진 나라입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